143. 독일 총리 글로리 메르켈, 글로리 메르켈 총리 환상적인 작별. 청초 음악일기 2021년 7월 22일. 여성 정치인으로 철의 여인라 불리운 마가렛 대처 영국 수상에 이어 이번에는 세계의 여인이란 별명을 가진 독일 총리 글로리 메르켈 이야기가 카톡글에 회자되고 있다. 우리도 여성 대통령을 선출한 역사가 있는데 나의 개인 생각이고 편견일지 모르겠으나 우리 박근혜 대통령도 메르켈 못지않은 인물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도 해보았다. 단지 독일 국민들은 자기 나라 대통령을 바로 인정하고 세워줄 줄을 아는 국민이었는데 반해 우리는 그렇지 못한 국민이 아니었겠는가 하는 아쉬움도 어쩌할 수 없는 나의 생각이다. 우리는 대통령만 하면 공과 중 과만을 들추어 폄하하고 감옥에 보내고 하는 풍토를 질책하고 싶은 생각에서 적어보았다. 소위 말하는 대깨문들이 보면 질겁을 할 이야기가 같지만 후대의 역사학자들이 밝히고 옳게 평가하리라 믿는다. 우리도 대선을 앞둔 시점에 정치인들에게 시사하는 바 크다라는 생각에서 글을 다듬고 작사 작곡을 하여 에듀짱 전한준 방송에 반영해 널리 홍보해 볼 생각이다. 독일 총리 메르켈, 환상적인 작별. 그녀는 웃으며 떠나가네요. 안녕히 가세요. 독일은 6분간의 따뜻한 박수로 메르켈에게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독일인들 그녀를 선택하였고 그녀는 8년 동안 능력, 수완, 헌신 및 성실함으로 8천만 독인들을 이끌었습니다. 그가 나라를 18년 동안을 통치하는 동안 위반과 비리는 없었고 그녀는 어떤 친척도 지도부에 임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영광스러운 지도자인 척 하지 않았고 자신보다 앞섰던 정치인들과 싸우지도 않았습니다. 그녀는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사진 찍히려고 베를린 골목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 인물이 세계의 여인이라는 별명을 가진 여성 엔젤리카 머클이며 600만의 남성에 해당하는 여인으로 묘사됩니다. 메르켈은 어제 당의 지도부를 떠나 후임자들에게 뒷일을 넘겼고 독일과 독일 국민은 더 성숙해졌습니다.
독일의 반응은 국가 역사상 전례가 없었습니다. 도시 전체가 집 발코니로 나갔고 인기 시인, 연주자들 및 기타 시민단체들도 없는 가운데 6분 동안 따뜻한 박수를 보냈습니다. 자발적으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우리의 현실과는 달리 찬사, 의선, 공연, 북소리도 없었고 아무도 글로리 메르켈을 외치지도 않았습니다. 독일은 그녀가 전 동독 출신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하나로 뭉쳤고 패션이나 빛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고 다른 나라 지도자들처럼 부동산, 자동차, 요트 및 개인 제트기를 사지도 않은 화학 물리학자인 이 독일 지도자에게 작별을 고하였습니다. 그녀는 독일의 지도부를 위임한 후 그녀의 자리를 떠났다. 그녀는 떠났고 그녀의 친척들은 그들이 자기 나라에서 엘리트라고 여기지도 않았습니다. 18년 동안 그녀는 한결같이 새로운 패션의 옷을 갈아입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조용한 지도자와 함께 계셨습니다. 독일의 위대함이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기자회견에서 한 기자는 머클에게 물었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항상 같은 옷만 입고 있는 것을 주목했는데 다른 옷이 없지요? 그녀는 대답했습니다. 나는 모델이 아니라 공무원입니다. 또 다른 회견에서도 한 기자가 물었습니다. 그녀는 집을 청소하고 음식을 준비하는 가사 도우미가 있는지? 그녀는 아니요. 저는 그런 도우미는 없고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집에서 남편과 저는 매일 이 일들을 우리끼리 합니다. 그러자 다른 기자가 물었습니다. 누가 옷을 세탁합니까? 당신이나 당신의 남편? 그녀의 대답은 나는 옷을 손보고 남편이 세탁기를 돌립니다. 대부분 이 일은 무료 전기가 있는 밤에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아파트와 이웃 사이에는 방음벽이 있어서 이웃에 피해를 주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나는 당신들이 우리 정부의 일의 성과와 실패에 대해 질문하여 주기를 기대합니다. 고 말했습니다. MS 머클은 다른 시민들처럼 평범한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그녀는 독일 총리로 선출되기 전에도 이 아파트에 살았고, 그 후에도 그녀는 여기를 떠나지 않았으며, 별장, 하인, 수영장, 정원도 없습니다. 이 여인이 유럽 최대 경제대국인 독일의 총리 메르켈입니다. 위의 글은 어느 러시아인이 그들의 뽐내는 사치한 거부 푸틴 대령에 비교한 메르켈 총리에 관해 페이스북에 올린 내용입니다.
우리나라 정치 지도자들이 꼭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녀는 정직했고 진실했으며 자랑하지도 않았고 꾸밈성도 없었습니다. 참 존경스럽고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바랬던 대통령상인데, 참고로 앵겔라 메르켈은 옛 동독의 한 목사의 딸입니다.